Rock and stone. 잠깐만, 지금 못 볼 걸 본 것 같은데 위험도 사가 뭐, 뭐죠 이거? 아니 언제부터 우리가 겁쟁이 클럽이 됐어?
무슨 소리를 하는 거지?
우리 지금 겁쟁이 클럽인데? 어떻게 된 거야?
어!
좀만 기다려 김씨.
혹시 쿠컷 너무 쓸모가 없긴 해서.
어어어어 떠떠떠떠 바로 아, 아 장전.
아, 그리고 저희 그 친구 토끼로 어?
어 소리까지 난다 가까이 가니까. 오 엄청 빨라. 뭐야 그냥 엘프잖아.
엘프 맞아.
스킨만 바뀐 엘프잖아.
저희 나이트라 다섯 개 다 없어요?
찾아야 돼.
안 찾고 뭐해 그러면. 얼른 찾으라고.
쓰러져 있는 사람한테 핵 쏘는 게 말이 돼?
아,
쓰러져 있는 사람한테 핵을 쏘네.
켜져 있다니.
떨어져 있는 사람보다 살아있는 사람이 더 중요하지.
그치.
어? 뭐야 저거. <laughs>
나이트라가 하나도 없네.
나이트라.
나이트라는 모르겠고 금은 찾았어.
나이트라.
이 불러가지고 이제 이동할 텐데. 여기 아까 올라가려고 했는데 아니 있네.
요 위에 엄청 많네.
등잔 위가 어둡다. 이름이 용수철 토끼였네.
토끼 이름 용수철 토끼? 그건 어디에 사는 토끼야? 호주에 사나?
어.
호주.
호주 토끼 엄청 무섭던데. 완전 그냥 캥거루더라고. 어 귀엽다.
방사능 농. 어?
어? 어?
잘하네. 어?
와 엘프 자식 저.
슈트 안 맞고 있네.
오.
Wow.
아 얼음 뭐냐? 어떤 자식이야. <laughs>
어? We are rich. We are rich.
We are rich?
어?
We are rich.
We are rich.
어 구원보 여기 친구 왔네. 어 죽었으면 안 돼.
헐, 내 친구.
친구 죽여버렸어.
친구 맞아. What the?
이것도 뭐야? 뭐야 쉴드 쓸 필요가 없었잖아. 너무 쉬워. 이거 설마 사 단계는 아니겠지?
뭐예요?
구 단계.
왜 이렇게 쉬워 근데?
버밍타이드 같은 것만 하고 오니까 될 거 아니야.
얼마나 보여셨, 보이셨,
버민타이드라니. 버민타이드 안 하거든? 다크타이드거든? 이 사람이.
그렇네.
그럼 갓게임하고 비교를 해? 다크타이드는 망게임이라고.
이 단이다.
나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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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아!
<laughs> 아!
<laughs> 다 얼었어. 일어나라 스카웃쇼. 아 꼈잖아 플랫폼 때문에. <laughs> 아니 캐고 있었는데 플랫폼으로 막아버리잖아.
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?
꼈다고 사이에.
뭘 내가 막고 난 발판을 만든 거야.
무서운 사람 있어요.
자신은 좋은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했지만 결론적으로는 좋지 않은 상황을 만들어냈잖아.
아니, 안 좋은 자리에 있었던 것뿐이.
원래부터 여기에 있었는데 그쪽이 들어온 거야. 그럼 누가 과실일까?
<laughs>
난 그냥 있는데 그쪽이 들어왔다고.
엔지니어가 법인 거 모르나?
엔지니어가 법 언제부터지? 내가 모르는 사이에 딥락갤이 뭔가 변했나? 왜, 왜 나야? 내가 뭐 했다고?
아, 그래서도 강자를 알아보는 거지.
보조 미션. 어? 나 보고 불러놨는데?
어?
보고 불러놨지?
어차피 나 한 칸이야.
한 개 뭐 있다고 또 한 칸이야.
<laughs>
바로 개작. 어디 있어?
옆에 있구나. 바로 캐. 오, 애들 온다. <laughs> 나 근데 총알 먹어야 되는데. <laughs> 총알도 안 먹고 바로 캐. 이게 바로 상남자.
이게 뭐죠?
아니, 얼릴 거면 완전히 얼려야지. <laughs> 반쯤만 얼리면 뭐 하는 거야? 어디다 써?
반건조 몰라?
<laughs>
<laughs>
맞아. 에일리언 디센트 찐마셨던
이게 뭔데 이 씹다가. 아니, 블랙님 때문에 헷갈렸어.
내가 왜? <laughs> 내가 뭐, 뭐 했지?
<laughs> 건어만 믿고 따라왔는데.
아니, 저는 이제 그냥 알만 넣고 올려놨는데 왜.
어, 나 꼈어.
뭐야, 어디?
어, 빠졌다.
어디서 구라를? 아! 어! <laughs>
수류탄이야. 누가 수류탄을 죽으면서 던져.
나는 아니야.
나는 아니야. <laughs> 죽을 사람 나밖에 없잖아. 나 아니라고. <laughs>
길동무로 삼지 말라고.
나 아니었다고.
수류탄 당신밖에 없어.
남이 가지고 있는 건 수탄이 아니야 그러면? 뭘 들고 있는 거야 이 사람들? 수탄도 안 들고 다니면.
저는 폭발하지가 않아서 수류탄이 아니야.
쟤는 그 전기톱 들고 있고 스카웃은 어, 어 냉매잖아, 냉.
뭐 이렇게 되면 범인이 진짜 난가?
엔지 지금 뭐 들고 있어?
나는 당연히 드론 들고 있지.
이러면 진짜 범인이 나인 것 같잖아. 근데 나 아니라고! 믿어줘, 나 아니야.
할아버지 약 드실 시간이에요. 그것도 기억 못하면.
내 손가락이 기억하고 있다고. 난 아니야. 아니 그리고 누가 수탄 던지면서 죽어. <laughs>
<laughs>
그게 나야.
딥락갤 트위치 가보면은 거의 다 모드 쓰고 있긴 하더라고.
맞아, 그렇긴 하더라. 다크타이드라는 게임도 다 모드 깔아놓고 하더라고. 편한 게 또 있어가지고.
어, 잠시만, 잠시만. 기다려봐.
다크타이드도 모드가 있어?
모드 있지. 다크타이드 왜 무시하냐?
망게임이라며.
망게임은 맞지만 있을 건 있다고?
이쪽으로. 뭐야, 그쪽으로 가실까요?
어, 이게 파져 있길래 그냥.
네, 그쪽으로 가죠.
아, 파놓은 거 아니었어 이거?
아유, 그거 자연적으로.
아, <laughs> 자연적으로 그냥 파져 있는 거야? 어우, 잘 파져 있어.
누가 이미, 아, 피났구나.
아,
<laughs>
누가 날 존나 쏘고 있어.
건어를 의심하겠지만 난 아니야.
무조건 건너지.
뭐야, 씨. 씨. <laughs> 엄청 빠르네 저 스카웃. 뭐냐? 이거 누가 먹었냐? <laughs> 이거 누가 먹었어요? 빨리 자수해.
하나 누르면 되죠?
아니 그렇긴 한데 이거는 좀 너무하잖아.
높은 확률로 엔지.
호호호.
또 엔지야?
아! 비 던졌는데.
<laughs> 어, 떨어졌어. 어, 뒤에 사람이 있었네. 어이씨, 몬스터인 줄 알았네. 하고자! 오야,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! <laughs> 많어, 많어, 많어. 야이씨, 나와. <laughs> 아, 하필 그때 플랫폼을?
지.
뭔가가 보여.
내가 잡혀갈게. 싸줘. <laughs>
오.
그러지.
어?
<laughs>
헐.
어, 뭐야, 나, 나 안에 있는데? 아, exploder에 맞았나? 아니 미친, 터질 거면 밖에 나가서 터지지 왜 안에서 터지는 거야, 미친 exploder는.
뭐야, 왜 다 죽어?
불 좀 누가 좀 붙여줄래요? 불 붙여주면 내가 진짜 한방 컷 보여줌. 아, 자, <laughs> 약점, 약점.
붙였어.
약점 좀. 어, 불 꺼졌어. 자, 내가 들어간다.
와, 아니, 진짜.
Bravo six. Going dark.
이게 다 몇
아!
어?
아, 이런.
어?
<laughs> 타이밍.
어?
<laughs>
에이, 나니, 나니.
타이밍이 아주. <laughs> 아!
별거 없네.
아!
어? 잠깐만. 좋지 않은 소리가.
<laughs> 리얼리치 못하게 끼어 들고 있어.
<laughs>
<laughs> 얘 하고 싶어가지고 끼어 들고 있어. 아, 네. <laughs> 아,
어. <laughs>
Wait a minute.
Enhance. Stop. We got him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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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잠깐, 아, 아, 암살당할 뻔.